Make your future 미래채널 MyF. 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요즘 핫한 생성 에이아이와 관련된 내용을 업데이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 생성 에이아이가 뜨면서 동시에 주목을 받고 있는 개념이 바로 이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이에요. 자, 이게 뭐냐면은 저렇게 뭐 DALL-E라든지 midjourney라든지 ChatGPT에 입력하는 창 있잖아요. 저기에다가 어떤 프롬프트, 명령어를 입력해야지 원하는 결과물이 나올까? 한마디로 프롬프트를 잘 입력하는 기술을 요즘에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자, 심지어 그걸 잘하는 사람이 프롬프트 엔지니어라는 신종 직업이 돼가지고 어떤 기업에서 돈 받고 고용이 되는 사례도 있다고 해요. 자, 그래서 오늘은 잘 알려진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몇 가지 내용들 정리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는요. 최대한 구체적으로 작성하는 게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을 얻을 확률이 높아져요. 예를 들어서 에이아이 반도체가 뭐야? 라고 물어보는 수도 있지만 원하시는 내용을 구체적으로 무엇이고 어떻게 활용되고 있고 어떠한 종류가 있고 어떤 기업들이 제조하고 있고 성장 가능성은 얼마나 높은지 이러면은 거기에 맞춰서 작성을 해준다는 겁니다. 자, 그림을 생성할 때도 똑같아요. 그냥 노래하는 강아지라고 하면은 선택의 폭이 굉장히 넓어지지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구체적인 모양이 있다면은 이렇게 최대한 길게 적으셔도 해준다는 겁니다. 자, 한번 체크해 보자면은 제가 적은 것 중에서 이 세 가지 빼고 제가 원하는 것을 지금 들어준 거예요. 자, 또 한번 보도록 하시죠. 여성의 입술, 이런 건 뭐 메이크업이라든지 그런 자료에서 쓰일 수가 있을 텐데 그러면 이렇게 생성을 해주고 있고요. 목적에 따라 다르기는 하지만 고퀄리티의 이미지를 위해서 자주 쓰이는 명령어들이 있어요. 이걸 많이 아는 사람일수록 프롬프트를 잘 작성하겠죠. 자, 먼저 화질을 높여주기 위해서 에잇케이라든지 high quality image 이런 걸 넣어주시게 되면은 일단 애초부터 좋은 화질을 만들어줍니다. 자, 좋은 화질 만들어 달라고 했을 때 추가 요금을 받는가? 그렇지 않기 때문에 일단 넣어두시는 것도 괜찮아요. 자, 그리고 이걸 좀 더 멋지게 표현하기 위해서는 이 명령어를 넣으시는 것도 좋으세요. 스튜디오 라이트. 그러면은 마치 실제 촬영장에서 빛 조명 받고 찍은 것처럼 이렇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맨 오른쪽에 있는 거 느낌 있죠? 자, 그러니까 에이아이한테 그냥 느낌 있게 멋있게 만들어줘 라고 하는 수도 있겠지만 원하시는 게 있다면은 진짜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이 지시를 하시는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DALL-E 말고 midjourney라는 것도 굉장히 많이 이용하실 텐데 이거는 좀 더 사용이 복잡하긴 합니다. 대신에 좋은 점은 DALL-E는 기본적으로 정사각형 그림만 만들어주지만 이거는 다양한 그 사이즈로 만들어내는 것도 가능해요.
자, 이거는 imagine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명령어를 일단 써야 되기 때문에 살짝 복잡한 느낌이 있는데 그렇게 어렵진 않고요. 끝에 저렇게 에이알 십육 대 구 이렇게 하면 십육 대 구 비율을 만들어주고 뭐 구 대 십육 이렇게 하면 긴 사진 이런 게 만들어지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입력하면 midjourney가 네 장의 그림을 만들어주는데 어, 이 메뉴 보시게 되면 U, V 이런 게 있잖아요. U를 선택하시게 되면은 일, 이, 삼, 사 번 중에서 원하는 것을 화질을 upscale 해주는 기능이고요. 일, 이, 삼, 사 번 중에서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은 어, 이거 느낌 비슷하게 또 다른 거 만들어줘 라는 버튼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하는 사람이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능력이 있는 거예요. 자, 이거보다 더욱더 다양한 선택권이 있는 것이 Stable Diffusion Web 유아이라는 것인데 넣고자 하는 거, 빼고자 하는 거, 몇 번의 스텝을 거칠 건지, 에이아이가 내 명령어에 얼마나 충실할 건지, 자유롭게 그릴 건지, 가로, 세로 크기까지 너무나 다양한 것들을 선택할 수가 있지만 이게 꽤나 사용이 그래서 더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이런 걸 많이 해본 사람을 고용하는 곳도 생기고 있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런 걸 배우려면은 다행히 유튜브를 통해서 다양한 정보들을 얻을 수 있고요. 제가 최근에 본 영상인데 Stable Diffusion 할 때 이런 거 넣으면 좋습니다. 너무나 총정리가 잘 되어 있더라고요. 이런 사람이 고용이 된다는 것이죠. 참고로 chatgpt나 생성 에이아이 요즘에 나오는 것들은 책을 여러분들이 사서 보시면은 정보에 느릴 거예요. 하루가 다르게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유튜브를 찾아보시면은 굉장히 다양한 정보가 매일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다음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팁은 글의 형식을 구체적으로 알려주시는 것도 좋으세요. 예를 들어서 부처가 깨달음을 얻은 과정을 설명해줘 하면 이렇게 쭉 나열해 주는데 읽기 어렵잖아요. 그러면은 순서대로 앞에 번호표를 붙여서 나열해줘 하면은 이렇게 보여주기도 합니다. 자, 어떻게 명령했을 때 어떤 형식으로 되는지 이걸 잘 아는 사람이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을 잘하는 거죠. 자, 그리고 힙합, 랩, 노래 가사 스타일로 바꿔줘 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해줍니다. 참고로 전 종교는 없습니다만 일단 한번 이렇게 해본 거예요. 자, 또 재미난 팁은 명확한 역할을 부여하시는 수도 있으세요. 예를 들어서 너가 사회학과 교수라고 가정하고 청바지와 케이팝에 대한 문장을 만들어줘. 한 문장으로 이렇게 하면은 청바지와 케이팝은 청년 문화를 대표하고 개성을 표현하는 문화적 상징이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나오거든요. 자, 근데 너가 카피라이터라고 생각하고 만들어 달라고 하면은 스타일리시하고 편안한 청바지로 좋아하는 케이팝 아이돌처럼 무대를 흔들 준비를 하세요. 이렇게 바꿔놓는다는 거예요. 또 반대 입장을 설정하는 것도 가능해요. 지금 만든 그 문장 있잖아요. 광고 문구. 너가 광고주라고 생각하고 다음 광고 문구를 비판해봐. 그러면은 광고주 입장에서 그거를 조목조목 비판하는 내용도 적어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역할을 부여하는 것도 괜찮아요.
자, 다음 팁은 조금 저도 애매해서 소개할까 말까 생각을 했는데 하이퍼 파라미터라는 걸 조절하는 수도 있습니다. 벌써 어렵죠? 자, 이게 뭐냐면은 자연어 처리 분야에서 생성 모델의 출력을 제어하거나 다양한 결과를 생성하는 기능이라고 해요. 자, 챗지피티한테 물어보면 어떤 기능이 있는지 자기가 알려주고 있는데 이걸 끝에 덧붙이시면 되거든요. 이 중에서 세 가지만 보여드릴게요. Temperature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온도라는 기능이죠. 생성 모델이 예측하는 단어의 다양성을 조절하는 기능. 그래서 온도값을 높이면은 다양하게 답이 나오고 온도값을 낮추면 굉장히 뻔하게 답이 나옵니다. 보통 영에서 일까지 설정이 가능하고 일 이상 넣을 수도 있는데 그러면 결과가 조금 이상해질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챗지피티한테 그 예시도 들어달라고 했더니, 자, 오늘의 날씨는 다음의 문장을 완성해 주는데 온도값을 높이면은 다양하게 나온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엄청 뜨겁다, 대박 아름답네, 이런 게 나오고 낮추게 되면 진짜 뻔하게 맑고 따뜻하다, 구름 끼고 비가 올 수 있다, 이런 결과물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용물이 너무 딱딱하다 싶으면 값을 높이시고 너무 산으로 간다 싶으시면 값을 내리시면 되는 거예요. 자, 어떻게 입력하냐면은 아까 그 문장 있죠? 뒤에 그냥 이렇게 temperature 영 점 구, 영 점 이 이렇게 적어만 주시면 되세요. 자, 그래서 조절을 해가지고 저도 해봤는데 사실 차이가 그렇게 드라마틱하지는 않다 보니까 이 기능을 소개할까 말까 했습니다. 자, top p라는 것도 조절 가능합니다. 자, 이게 뭐냐면요. 챗지피티는 다음에 올 단어를 확률적으로 계산하는 방식인데 이게 수치를 높이면은 다양한 단어들 중에서 선택을 해가지고 결과값이 다양하고 예측하기 어려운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한마디로 선택의 폭을 늘려주는 거죠. 반대로 낮춰주면은 적은 단어들 중에서 선택을 하다 보니까 예측이 쉬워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폭을 좁혀주는 거예요. 이것도 영에서 일까지 선택이 가능합니다. 자, 예시를 챗지피티가 들어줬는데요. 값이 높으면 확률이 높은 다양한 단어들 중에서 선택을 하니까 보다 신선한 문장이 나오고 있어요. 자, 나는 피자를 먹는다 다음에 가족이랑 친구랑 강아지랑. 근데 너무 값을 높이면은 좀 이상한 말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 자, 근데 값을 낮춰주니까 상위 확률 몇 개 중에서만 고르다 보니까 이게 진부해지는 거예요. 나는 피자를 먹는다, 치즈랑 토마토 소스랑 페퍼로니랑. 아까 온도값이랑 비슷하죠. 자, 그래서 지금 보여드린 하이퍼 파라미터는 진짜 완전히 미세 조정을 하고 싶은 그런 분들에게 유용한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팁은 관련 툴들이 요즘에 엄청 많이 나오고 있어서 이걸 잘 활용하는 것도 능력이겠죠.
제가 좋아하는 이 툴 같은 경우에는 크롬에 설치 가능한 프롬프트 지니 chatgpt 자동 번역기라는 게 있는데요. 이거를 크롬에 무료로 설치를 하시게 되면은 내가 그냥 한글로 입력하고 번역해서 질문이란 버튼을 누르면은 알아서 내가 한국어로 질문한 게 영어로 번역이 되고 영어로 답변이 완성이 돼요. 그리고 답변 나온 다음에 다시 그걸 한국어로 보여줍니다. 자, 아시겠지만 영어로 질문했을 때 결과값이 좋잖아요. 그렇다고 우리가 계속 번역기 들어가서 복사 붙여넣기 이런 과정이 귀찮았는데 이거 설치해 두시게 되면 한 화면에서 다 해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강추드립니다. 자, 다음은 꽤 고급 기능인데요. 에이아이 피알엠 for ChatGPT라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결과물을 더 좋게 얻을 수 있도록 프롬프트를 보완해서 작성해주는 기능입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선택하는 것들이 있어요. 문서 작성할 건지 아니면 그림 그릴 건지, 그림 중에서도 어떤 프로그램을 쓸 건지 이렇게 선택을 하고, 어, 최고로 투표를 많이 받은 거 뭐 이런 걸 선택할 수 있고요. 그 중에서 제가 선택한 것은 이제 블로그에 하이 퀄리티로 미드저니 그림 그려주는 거. 저는 Beautiful Humanoid 에이아이 로봇만 적었는데 이거를 미드저니에 넣었을 때 정말로 잘 나올 수 있는 그런 프롬프트를 엄청 길게 작성을 해줍니다. 그러면 그거를 복사해가지고 미드저니 갖다 붙여 넣기만 하면 이렇게 결과물이 나오더라고요. 저는 그냥 아름다운 휴머노이드 로봇만 적었는데 필요한 각종 요소들을 다 적어가지고 이런 결과물을 얻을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것도 크롬에 설치 가능하고 무료입니다. 자, 그리고 이런 크롬에 설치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요즘에 관련된 프로그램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자, 그 중에서도 지피티 쓰리를 기반으로 만든 노션 에이아이가 문서 작업에 또 특화가 되어 있다고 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십니다. 자, 여기에서 특히나 표 만드는데 굉장히 좋더라고요. 일주일치 bulk up 식단을 짜달라고 했더니 저렇게 아침, 점심, 저녁 만들어주고 있어요. 다이어트 식단은 요구한 적이 없는데 함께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 몸무게가 육십오 킬로그램인데 그랬을 때는 얼마만큼의 단백질이 필요한지를 생각해서 다시 짜달라고 하니까 거기에 맞춰서 해주고 있어요. 이거는 챗지피티에서도 되는데 여기에서 특화가 되어 있는 것은 이거를 표로 만들어 달라고 했을 때 표를 진짜 잘 만들어 줍니다. 자, 지금 저렇게 표로 쫙 만들어 주고 있고, 만약에 여기에 폰트 키워줘 아니면 아래에 어, 뭐 단백질 양을 적어줘 이렇게 명령하면은 알아서 얘가 표를 잘 만들어줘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써보시면 좋습니다. 처음엔 무료인데 이제 쓰다 보면은 이것도 유료로 바뀌게 되니까 처음에 명령하실 땐 좀 신중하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문장 형식을 지정하면 좋다고 말씀드렸죠. 부처님의 생애를 랩 가사 스타일로 만들었는데 이거를 내가 컨텐츠화하는 수도 있으세요. 예를 들어서 이제 텍스트 문장을 음성으로 바꿔주는 프로그램들이 많잖아요. 타입캐스트라든지 아니면 네이버의 클로바 더빙 같은 것들. 저는 타입캐스트를 한번 이용해 봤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여기에는 랩 기능이 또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자, 한번 들려드릴게요.
초기에 부처님은 삶의 의미에 대해 혼란스러웠지. 그래서 깨달음을 찾아 스승들을 찾아다녔지. 금식하고 명상하며 진실을 깨달았어. 인생의 진리는 태어나는 것과 죽음을 통해 이루어진다는 걸 깨달았어.
자, 이렇게 만들어서 올리는 수도 있지만 이왕이면은 이렇게 만들 때 한 이미지가 알아서 싱크 맞춰가지고 입까지 껌뻑껌뻑 해주면 좋겠죠? 그게 바로 디아이디라는 서비스입니다. 자, 일단 여기에 쓰일 흑인 래퍼 이미지를 하나 만들었어요. 제가 달리를 통해서 이렇게 만들었고요. 그 이미지를 이 프로그램 안에 넣으신 다음에 저 우측 상단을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직접 타이핑을 하셔도 되지만 저는 직접 그 랩하는 목소리를 타입캐스트로 만들었잖아요. 그걸 저기에 업로드하면은 이게 합쳐지게 됩니다. 결과물 보시죠.
초기에 부처님은 삶의 의미에 대해 혼란스러웠지. 그래서 깨달음을 찾아 스승들을 찾아다녔지. 금식하고 명상하며 진실을 깨달았어.
자, 어떠세요? 자, 그러니까 저는 좀 재밌게 만들려고 이렇게 해봤는데 일반적인 멘트를 만드는 거 그런 것들도 가능합니다. 이것도 처음엔 무료, 나중엔 유료가 되기 때문에 처음은 한번 무료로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아예 귀찮다 싶으시면은 잘 만들어진 프롬프트를 돈 주고 구매하시는 수도 있으세요. 자, 이게 프롬프트 베이스라고 이미 판매 사이트가 생겼고요. 자, 이게 설립자의 인터뷰에 따르면은 이게 이천이십일 년 이후에 이만 오천 개 계정에서 프롬프트 매매가, 판매가 이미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저도 하나를 구매해봤어요. 모던 로고를 만드는 프롬프트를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일 점 구구 달러. 자, 그랬더니 유로로 산 거니까 제가 공개를 하진 않을 건데 어떤 프롬프트를 넣어라. 그리고 바꾸려면 이렇게 바꿔라 라는 팁이 나옵니다. 자, 이게 midjourney용이거든요. 제 MyF 로고를 미래지향적으로 만들어 달라고 했더니 저렇게 만들어 줬는데 아까 제가 구매한 프롬프트를 이용해서 했더니 이런 식의 결과물이 나오더라는 것이죠. 뭐 저는 살짝 돈을 버린 느낌이 나기도 하는데 이렇게 프롬프트를 잘 만드는 사람이 그걸 판매해서 수익을 얻을 수도 있는 그런 길도 열리고 있는 게 흥미롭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해서 제가 알고 있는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을 한번 쫙 묶어 봤는데요. 어떻게 보셨나요? 도움이 되는 프롬프트 팁이 있었나요? 자, 그리고 혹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팁이 있으시다면은 댓글로 달아주시기를 또 부탁드려 봅니다. 미래사회 변화를 업데이트하고 싶으신 기업 및 기관, 그 밖에 미래 트렌드 교육이 필요하신 분들은 myf 이십일 네이버 닷컴 이메일로 연락주세요.